여러분, 지금 시장에서 아주 기이하고도 놀라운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 가격 흐름에서 다소 답답함을 주었던 리플이 기관자금 유입 대결에서는 그 잘 나간다는 솔라나를 완전히 압도해버리는 대이변이 일어났습니다. 이게 단순히 가격이 올랐다 내렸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이 지금 조용히 그러나 아주 공격적으로 엑스알피를 매집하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가 데이터로 포착됐기 때문인데요. 심지어 프랭클린 템플턴이나 그레이스케일 같은 거물급 운용사들이 수수료까지 전액 면제해주면서 물량 쟁탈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지금 시점에서 엑스알피에 사활을 걸고 있는 걸까요? 당장 눈앞의 가격은 답답할지 몰라도 수면 아래에서는 이미 거대한 판의 이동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이 데이터가 의미하는 진짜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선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아침을 기점으로 암호화폐 시장 시가총액이 다시 삼조 달러로 회복했고 비트코인도 팔만 칠천 달러 선을 되찾으며 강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 긍정적인 흐름 속에서 엑스알피 역시 칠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며 이 점 이공 달러 선을 단숨에 뚫어냈습니다. 단순히 시장 분위기에 휩쓸려 오른 게 아닙니다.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기술적 지표들이 개선되면서 자체적인 상승 동력을 확실하게 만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시장은 지금 연말을 앞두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불을 지핀 건 바로 거대 운용사들의 본격적인 참전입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이 뉴욕 증권거래소 아르카의 현물 엑스알피 이티에프인 엑스알피제트를 상장시켰는데요. 여기서 정말 놀라운 건 이들의 공격적인 조건입니다. 운용보수를 영 점 일구 퍼센트라는 초저가로 책정한 것도 모자라 이천이십육 년 오월까지 오십억 달러 한도 내에서는 수수료를 아예 받지 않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건 그냥 상품 하나 내놓은 수준이 아니라 기관 투자자들의 자금을 작정하고 엑스알피 쪽으로 끌어모으겠다는 강력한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경쟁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레이스케일도 지엑스알피를 출시하며 판을 키웠고 카나리와 비트와이즈 같은 운용사들도 이미 승인을 완료하고 시장에 들어왔습니다. 실제로 카나리의 경우 출시 첫날에만 약 이억 사천오백만 달러를 모으며 기관들의 수요가 얼마나 폭발적인지 증명해냈는데요. 이제 엑스알피 관련 뉴스는 단순한 찌라시나 루머가 아니라 철저하게 제도권 안에서 움직이는 거대한 머니게임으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이렇게 뛰어든다는 건 그만큼 확실한 미래 가치를 봤다는 뜻이기도 하겠죠. 물론 시장 일각에서는 우려 섞인 시선도 존재합니다. 리플사가 최근 사억 칠천만 개의 물량을 에스크로에 예치하면서 공급량 조절에 나섰는데요. 일부에서는 이걸 인위적인 가격 방어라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관점을 바꿔보면 기관 자금이 막 들어오는 시점에서 유통 물량을 잠근다는 건 중장기적으로 공급 압력을 줄여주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물량 잠금보다 중요한 건 지금처럼 지속적인 수요가 뒷받침되느냐 하는 문제인데, 현재 분위기로는 수요가 공급을 압도할 기세입니다. 오늘 가장 충격적이고 중요한 데이터는 바로 자금 흐름입니다. 미국 현물 이티에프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솔라나를 제치고 알트코인 자금 유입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누적 유입액만 봐도 엑스알피가 오억 팔천칠백만 달러로 오억 육천팔백만 달러인 솔라나를 앞질렀는데요. 가격 퍼포먼스는 솔라나가 더 화려했을지 몰라도 실제 큰 손들은 지금 수수료 면제 혜택을 등에 업고 가격에 상관없이 엑스알피를 쓸어담고 있다는 뜻입니다. 소위 가격에 민감하지 않은 매수세가 바닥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겁니다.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해봐도 상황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이 점 이사 달러 부근에서 거래되며 역사적인 저항선인 이 점 이팔 달러를 두드리고 있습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도 과매도 구간을 지나 사십육 수준으로 안정을 찾았고, 무엇보다 거래소 내 보유 잔액이 급감하고 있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투자자들이 팔지 않고 개인 지갑으로 옮기고 있다는, 즉 홀딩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죠. 만약 이 점 이팔 달러를 강하게 뚫어낸다면 이 점 삼육 달러를 넘어 이 점 오공 달러까지 시원하게 달릴 수 있는 기술적 기반은 이미 완성됐다고 봅니다. 많은 분들이 이티에프가 나왔는데 왜 당장 폭등하지 않냐고 물으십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지금의 상황을 폭발적인 상승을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는 과정, 즉 내러티브를 쌓아가는 단계로 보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매집은 개미들처럼 하루아침에 가격을 올리는 게 아니라 서서히 물량을 잠식해 나가는 방식이니까요. 지금 당장의 단기적인 변동성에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수면 아래에서 쌓여가는 이 거대한 자금의 흐름을 믿고 긴 호흡으로 바라봐야 할 시점입니다. 기관들은 이미 베팅을 끝냈습니다.
여러분 또 길을 잃으셨습니다. 시장은 어지럽게 흔들리고 뉴스는 도배가 됐죠. 그래서 지금 손을 놓고 그냥 멍하니 바라만 보고 계실 겁니다. 그게 정확히 보이지 않는 손, 세력들이 설계한 그림입니다. 모두가 방향을 잃고 공포에 질려 있을 때 그들은 가장 조용하고 가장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혼란의 한복판에서 차트와 뉴스를 전부 배제하고 오직 데이터, 즉 돈의 흐름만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왜냐면 그 안에 남들이 보지 못하는 세력의 진짜 목적지가 반드시 찍혀 있을 거라 확신했기 때문이죠. 처음엔 그저 그런 기술적 반등 시그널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데이터를 깊게 파고 들면 들수록 단순한 패턴이 아니더라고요. 이건 마치 누군가가 시장 전체를 디자인하듯 거대한 자금을 특정 방향으로 쏟아붓는 그런 흐름이었습니다. 그 순간 직감했죠. 이건 판을 바꾸는 거대한 움직임의 시작이다. 그리고 그 모든 데이터가 가리키는 단 하나의 키워드, 바로 알더블유에이였습니다. 알더블유에이, 요즘 이 단어 여기저기서 조금씩 들려오기 시작하죠. 아마 그냥 또 새로 나온 테마인가? 이것도 금방 지나갈 유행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스쳐 지나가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의 진짜 무게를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아직 극소수라는 겁니다. 제가 파고들어본 알더블유에이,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력들이 이 공포장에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조용히 매집하는 핵심 시그널이었거든요. 이 알더블유에이라는 게 그냥 반짝 떴다 사라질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월가의 거대한 자본이 합법적으로 들어올 수 있는 사실상 유일하게 열린 문이라고 봐야 합니다. 쉽게 말해서 부동산, 채권, 미술품 같은 이 현실 세계의 모든 자산이 공식적으로 블록체인 위로 올라타는 유일한 다리가 열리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전문가들 사이에선 이런 말까지 나오는 거죠. 알더블유에이가 결국 이 판을 집어삼킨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그래서 차트가 오르냐 내리냐 하는 단편적인 게 아니에요. 거대한 자본의 물줄기가 어디로 향하고 있는, 그 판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는 어쩌면 누구도 공개하지 않았던 투자의 본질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단 몇 달 만에 소액으로 인생을 바꿨던 투자자들의 공통점, 그리고 지금도 뉴욕 월가 중심에서 억 단위가 아니라 수십억씩 굴리는 퀀트 펀드들이 참고하는 내부 자료가 있습니다. 이건 검색해도 절대 안 나오고 보고서에도 단 한 줄 실리지 않는 내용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은 사 년에 한 번 돌아오는 그 거대한 흐름을 누구보다 먼저 눈치채게 되실 겁니다. 이 영상에서 단 몇 분 그 흐름을 놓치신다면 이번 사이클 전체를 그냥 흘려보내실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건 정말 특별한 영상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를 대비하는 알더블유에이 특집편이죠.
알더블유에이, 즉 실물자산 토큰화가 왜 단순한 테마가 아닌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요즘 나오는 분석들을 보면 업계 전문가들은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을 한 목소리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장 보스턴 컨설팅 그룹, 즉 비씨지만 봐도 이천삼십 년까지 이 시장 가치가 무려 십육조 달러까지 커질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이건 그냥 희망 회로가 아니라 시장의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도 시장은 여전히 알더블유에이의 진짜 잠재력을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도 똑같았습니다. 출시 전에는 별일 없을 거다 회의론이 지배적이었지만 현실은 오백사십억 달러가 유입됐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였죠. 출시 후에 무려 백삼십오억 달러가 들어오면서 시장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에도 다르지 않습니다. 지금 다들 반신반의하지만 막상 뚜껑이 열리면 상상을 초월하는 자금이 몰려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타이밍입니다. 이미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비유아이디엘 펀드를 내놓고 단 몇 달 만에 운용자산 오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 말은 이미 거대한 자금은 시장의 방향을 결정짓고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본격적인 신호탄이 터지면 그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기관 자금이 공식적으로 쏟아져 들어오는 겁니다. 하지만 이 기회가 우리를 무작정 기다려주진 않죠. 이런 핵심 이벤트 직후에 단기간에 가장 큰 변동성이 터질 수 있고, 그 순간에 흐름을 읽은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격차는 상상 이상으로 벌어질 겁니다. 실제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때도 승인 직후 며칠 만에 급등이 나왔고 뒤늦게 추격한 사람들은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그건 시작일 뿐이라는 겁니다. 첫 번째 급등 파동이 지나고 나서도 연기금, 보험사, 대형은행 같은 진짜 장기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알더블유에이 판 자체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까 단기 슈팅은 한번 오겠지만 그 파급력은 수개월, 아니 수년 동안 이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또 하나의 결정적인 움직임이 있죠. 바로 제이피모건이나 스탠다드 차타드 같은 초대형 은행들이 자체 토큰화 플랫폼을 경쟁적으로 내놓고 있다는 겁니다. 이들의 목표는 명확합니다. 규제된 틀 안에서 실물자산 토큰 거래 시장을 선점하겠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 월가의 전통 금융 공룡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 알더블유에이 시장에 직접 선수로 뛰어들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가벼운 언급이 아니에요. 기관들이 제일 무서워했던 게 바로 이 법적 불확실성이었는데 이제는 제도권 안에서 합법적으로 거래할 수 있는 판이 깔린 겁니다. 투자자 보호, 투명성, 감시, 청산 시스템까지 다 갖추겠다고 하니 사실상 제도권 자금이 밀려 들어오는 건 시간 문제라는 얘기죠. 이 말은 곧 지금까지 망설이던 전 세계의 막대한 자금까지 본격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기관의 단기 투자 수요였다면 알더블유에이는 글로벌 실물자산 시장이라는 비교도 안 되는 기반을 가졌기 때문에 훨씬 더 장기적이고 구조적인 자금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은행들까지 전부 뛰어들면서 이제 시장은 단순한 기대감을 넘어 제도권 자금 유입이라는 현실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번 사이클이 지나고 나면 그때 왜 망설였을까라는 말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누가 먼저 흐름을 읽고 움직이느냐, 그 작은 차이가 평생의 투자 결과를 바꿔놓는 겁니다. 그럼 이 흐름의 진짜 수혜주를 어떻게 찾아내야 할까요? 단순히 차트만 봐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기관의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월가 내부 보고서와 on-chain 데이터까지 교차로 확인해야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그 단서를 조금 드리려고 합니다. 끝까지 보신 분들은 그게 뭔지 자연스럽게 짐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on-chain 데이터를 까보면 정말 흥미로운 장면이 보입니다. 최근 기록을 보면 무려 수천만 달러 단위로 특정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을 쓸어담는 지갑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건 개인이 아니라 기관, 특히 월가 자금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에 제이피모건과 골드만삭스가 암호화폐 전담 부서를 다시 확대했다는 뉴스까지 나왔습니다. 이 모든 조각이 한 곳으로 가리키고 있는 겁니다. 공식 보고서에는 나오지 않지만 블랙록 내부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는 이 알더블유에이와 직결된 특정 프로젝트를 차세대 알파 종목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얘기도 흘러나옵니다. 여기에 정치적인 환경도 무시할 수 없죠. 트럼프 대통령과 그 일가가 직접 가상자산을 발행해서 수조 원대 수익을 올렸다는 사실은 이미 다 알려져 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치인의 발언이 아니라 이해관계를 가진 당사자가 됐다는 뜻이고, 앞으로 정책 방향이 얼마나 친화적으로 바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니라 제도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는 강력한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개화와 제도권 편입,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진짜 큰 파도는 이 알더블유에이 테마를 넘어서 월가와 블랙록이 물밑에서 극비리에 준비하고 있는 그 히든 종목에 있습니다. 지금은 이름조차 생소하지만 알더블유에이 시장이 활짝 열리는 그 순간 이 종목이 시장의 전면으로 등장할 겁니다. 그리고 그때는 이미 늦었을 수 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오 년 사이클의 주인공은 알더블유에이가 맞지만 그보다 더 크게 터질 종목은 따로 있을 거라는 거죠. 아직은 기관들만 아는 그 자리에서 조용히 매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 자리를 미리 눈치채고 선점하는 쪽에 서시겠습니까? 아니면 모든 뉴스가 다 나온 뒤에 후회하는 쪽에 서시겠습니까? 제가 이 종목들을 걸러내는데 수개월이 걸렸습니다. 차트만 본 게 아니라 현직 트레이더, 업계 관계자들의 내부 의견, 기관 보고서까지 밤낮 없이 샅샅이 뒤졌죠. 그 과정에서 딱 눈에 들어온 히든 종목이 있었습니다. 알더블유에이 테마주들보다 훨씬 큰 잠재력을 가졌다고 판단될 만큼 그 성장 가능성이 뚜렷했습니다. 일부에서는 수만 퍼센트의 가능성까지 언급되는 그런 종목입니다. 실제로 과거에 단돈 오만 원이 이억, 삼억 원이 되었던 사례들이 있었죠. 초기에 흐름을 읽었던 소수 투자자들은 몇 달 만에 인생이 바뀔 정도의 결과를 얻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물론 이건 과거의 사례일 뿐 미래의 수익을 보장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잠재력을 가진 시장이라는 거죠. 왜 이걸 공개하느냐? 이 채널을 묵묵히 지켜봐 주신 구독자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원래는 정말 소수만 공유하려 했지만 지금 이 중요한 순간을 함께하는 분들과 나누는 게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겁니다. 이 종목의 이름을 이 영상에서 직접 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건 아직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만 아는 정보고 관련 보고서조차 극히 제한된 사람들만 볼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공개된 유튜브 같은 공간에 그대로 노출된다면 가격이 왜곡되거나 아예 세력들이 판을 엎어버릴 위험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전한 채널을 통해서만 이 종목에 대한 더 깊은 정보를 나누고 함께 스터디를 진행해볼까 합니다. 알더블유에이 시장의 개화와 동시에 가장 먼저 연동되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월가 자금이 본격적으로 터져나올 때 가장 큰 혜택을 볼 수도 있는 바로 그 자리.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들만이 그 문이 열리기 전에 들어갈 기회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판단과 책임은 여러분 각자에게 있습니다. 저는 그저 제가 분석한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토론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모바일로 보신다면 제목과 채널명 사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란이 펼쳐집니다.
그 안에 히든 정보라고 표시된 파란색 링크가 있어요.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명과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확인 후 순차적으로 분석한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 있습니다. 만약 제 영상을 보시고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신다면 그 수익금의 단 일 퍼센트만이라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나눠주시는 건 어떨까요? 이걸 우리 구독자님들과 저의 하나의 선한 약속으로 또 우리 채널만의 좋은 문화로 만들어가면 어떨까 합니다. 그렇게 나눈 따뜻한 마음은 분명 더 큰 기회와 복이 되어서 여러분께 다시 돌아올 거라고 저는 진심으로 믿습니다. 이게 바로 돈의 선순환이 아닐까요? 피씨로 보신다면 채널명 아래 설명란 보기를 누르시면 동일하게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제 채널은 어떤 금전 요구도 하지 않고 멤버십 운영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만 하기 때문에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사람은 모두 사칭입니다. 이번 알더블유에이 흐름은 단순히 하나의 테마 이슈가 아닙니다. 제도적 문이 열리면서 숨겨져 있던 종목들이 떠오르는 시점이 올 겁니다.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아직 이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설명란에 있는 파란색 링크를 통해 참여해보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알더블유에이 사이클이 여러분 모두에게 성공적인 투자와 의미 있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엔 더 깊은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